첫 번째가 야, 꼭 거기를 가야 되니? <laughs> 첫 번째가 딴 게 아니고 전부 아니고 지금의 구단 만들어놨는 것 때문에 그러죠. 전 감독이 원체 잘하셔가지고 제가 농담으로 그때 전북에 경기 하러 왔을 때 잠깐 단장도 그때는 기자회견 끝나고 잠깐 뵀는데, 이거 이렇게 너무 잘하게 되면 그 다음에 감독 누가 오냐고. 못 옵니다. 한국 감독은 절대 못 옵니다. 제가 그렇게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제가 이 자리에 있네요. 예, 그 얘기를 최고 많이 들었습니다. 꼭 꼭 여기를 가야 되니? 이제 이 말은 뭐 다른 구단들도 있었겠죠. 예, 그래서 그랬는데 이왕 제가 판단할 때 결정했던 거는 이게 뭐 사람이 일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같이 일하면서 분명히 힘든 날이 올 거거든요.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힘든 것들이 많았겠습니까? 과거에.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누군가 옆에서 같이 도와주고 <laughs> 같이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. 그거는 확실한 겁니다. 사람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 사람으로 봤을 때 전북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결정했던 부분이 가장 컸던 거. 뭐 믿음이 또 언제 깨질지는 모르겠지만, 네, 끝까지 한번 그렇게 낭만으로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.